어, 그러면은 비션이랑 같은 팀이었다는 건가?
어, 나랑 비션이랑 같이 살았어, 몇 년 동안.
비션이 친구 A네, 그럼?
아니! 비션이 친구 A가 아니라 칸나 친구 A, 윤희님 안녕하세요.
칸나한테 물어보세요. 진짜 친구 A일까?
<laughs> 와!
우리는 뽀뽀하는 사이인데.
저도 앰비션이랑 뽀뽀하는 사이.
나를
에쿵!
내 낚싯대 누가 가지고 있을까, 지금?
어? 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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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싯대 누가 가지고 있는 줄 알아? 그거, 우님이, 우비라는 분 아니에요?
아, 우, 우, 우프님, 우프님.
네, 우프님이 어제, 그, 님한테 빌렸다고 하던데?
어, 맞아, 맞아. 근데 우프님이 발음이 어려워서 우, 오빠라고 부르기로 했어.
우프.
오빠, 파.
어, 오빠?
우프님은 뭐 하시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로르? 로르 반서사. 어.
그건 롤로 하는 분이라고요?
페이카 친구 A는 우르프님이고, 페이카 친구 B가 플레임님이 아니야?
그거는, 그거는 울프고, 울! 나는 C, B는 뱅.
F 정도? 페이카 친구 F.
아니, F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롤 브론즈가 진짜.
A, B, C, D, E, F. <laughs>
아니, 유니, 유니님. 페이커의 첫 데뷔전 상대가 누구였는 줄 알아요?
어, 몰라요.
바로 접니다.
데뷔전 상대.
바로 저예요.
데뷔전이었구나. 어, 저번에도 말했던 것 같던데.
하... 아니, 뭐, 이커 한번 불러줘?
근데 그 후에는 안 맞는. 아니, 그 데뷔전 말고는 같이 대회 그 상대 안 했어요?
아니, 했죠.
저 상대는, 어, 비션이?
저,
어, 그러면은 비션이랑 같은 팀이었다는 건가?
어, 나랑 비션이랑 같이 살았어, 몇 년 동안.
<gasps> 오!
우리는 유명한 도모다치. 우리 이 층 침대에서 잤음.
어, 오, 우리 친구. 비션이 친구 A네, 그럼?
아니! 비션이 친구 A가 아니라 차라리 페이커 친구 F 할래. 그거는 별로 기분이 별로 안 좋음.
헐!
기분이가.
뭐? 우리 비션이를, 우리 비션이를 그렇게 본다고?
유니, 유니샹. 소코, 소코마데다.
어?
오, 오마에야 코로스.
비션이, 아, 진짜 일본어 개 못돼.
아니, 나, 일본어. 아니, 왜요?
아니, 그니까, 비션이도 롤을 잘하고, 어? 작가고, 어? 저 대단한 사람인데, 어? 비션이 친구 A 싫대.
아니, 비션이 친구도 좋긴 한데. 아니, 비션이 친구 A가 아니라 형 비션이 친구임. 칸나 친구 A.
아니, 우리는 아직도 같은 회사인데, 플레임님
우리도, 우리도 아직도 같은 친구야.
같은 회사 아닌, 응, 네.
그, 아니, 그, 그 뭐냐, 비션이 결혼했잖아. 결혼한 거 알아?
어? 진짜?
어, 비션이 품절남이야, 유부남.
어? 그렇구나. 언제 하셨,
비션이 와이프랑 비션이 내가 도와줬어. 연애 상담. 비션이 은인.
아니, 뭐, 연애를 아는 척 하는 거네? 그럼?
아니, 근데 내가 그때 도와줬을 때 내가 모태솔로긴 했는데 연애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래도 아무튼 도움 됐음.
진짜 도움이 됐었을까?
아니, 진짜 도움이 됐음.
그거는, 오,
진짜 도움이 됐대. 그냥 비션이가 감탄하고 비션이 와이프가 놀랬음.
오.
근데 이게 진짜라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연애 잘하는 법 이런 거 쳐가지고 나 글로 배운 거 알려줬음. 아니 남중 남고 나오고 게임만 해서 주변에 여자랑 얘기해본 적이 없었음.
<laughs> 근데 여러분, 얼굴에만 잘생겼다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성격도 좋아야 하죠. 뭐 서로 이 이유가 있어, 무조건.
아니! 아니 왜 제가 왜요?
문제, 어, 어딘가, 어딘가 문제가 있었으니까 그런 거지.
아, 아니 한국어 왜 이렇게 잘하지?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지, 그러면은.
아니 저는 그냥 게임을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요. 에쿵.
이거 끝나고 셰르카 가지고 와야 되겠다.
하이요.
어, 블렘님.
냄?
아까 비션이가 말을 사줬는데, 말을 살 때, 그, 확인했거든요?
네. 네. 어떤 걸요?
혹시 블레임님이랑 진짜 친구인가요?
친구긴 합니다.
진짜 친해요? 요, 요즘 연락 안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원래 남자들끼리는 연락 안 해요.
비쇼리가 페이커 친구 B라면 블레임은 페이커 친구 F 맞지?
B랑 F 정도 차이는 되지? 음, 내가 B니까.
그치? 오케이, 오케이.
어,
확인, 확인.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비쇼리가 페이커 친구 B라면 플레임은 페이커 친구, 페이커 친구 F가 맞죠? 하니까.
음.
음, 내가 B라면 F 맞네. F 정도가 맞는 것 같던데?
<laughs> 아, 아니, 아닌데, 이상한데?
그러면서.
거짓, 아니, 저희 친구 사이 도모다치 갈라 놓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인정받았는데?
갱세이 치는 거 아니야?
아닌데? 진짜 아까 버닝한테 물어보세요.
아, 믿을 수 없네. 근데,
비쇼니가 그렇게 말했다면 팩트지.
저희 우정 갈라 놓으려고 하지 마세요. 한나 친구 A, 윤희님 안녕하세요.
칸나한테 물어보세요. 진짜 친구 A일까?
<laughs> 와!
우리는 뽀뽀하는 사이인데. <laughs> 나름
저도 앰비션이랑 뽀뽀하는 사이. 에이.
페이카님이랑 뽀뽀하는 사이는 아니죠. <gasps> 파라오다.
왜요? 어? 어디 어디? 어? 어, 나 스, 나 스핑크스 낚았어.
어, 정우, 정우집 지하에 있는 거.
나, 나 파라오의 축복을 받아버렸다. 아까 갔다 왔는데.
나도 봤어.
어, 좋아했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두 번 보러 갔지.
아니, 방송 끄고 또 보러 온 거 아니야? 몰래?
아니, 그냥 방송에서 두 번 보러 갔어. <laughs> 이리를, 이리 바라봐야 돼.
<laughs>
<laughs>
아니, 아까 전에 낚시하고 있는데, 희나님이 그게 너무 궁금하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보여주러 갔거든.
음.
놀라는 척 하던데 방송 끄고 내가 볼 때 계속 보러 갈 것 같아.
근데 칸나가, 씨, 너무 커서 입에서 나오겠어.
어? <laughs> 아니,
<laughs> 존나 웃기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이돌 지켜! 아이돌 지켜!
존나 웃기네.
칸나 지켜!
<laughs> 정하, 정우가 나한테 잘못한 거 있으면은 정우 나락 보내려고 저기 자리에 내가 앉으면 되겠다.
응. <laughs> <laughs> 그게, 그게 무슨 소리니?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그게, 그게 무슨 소리야?
저, <laughs>
종호, 종호 지켜!
아, 혹시나 그런, 뭐, 진짜 정우한테 싫으면 하는 일이 생기면 난 말이죠?
종호한테 미리 말해놔야겠다. 조심하라고, 잘해주라고.
<laughs> 나 이제 오버레벨 팔십이다.
오? 先輩!
아니야?
저 어브레벨 육십입니다. 先輩를 뵙습니다.
아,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laughs>
선배니까,
음.
세 번에 하나는 나한테 물고기를 선배잖아.
<laughs> 아니, 완전 이거, 도, 강, 날강도 아니야?
어, 그래, 그래. 그리고 나보다 높은 자리에 가지 마.
어?
너 하나 내려, 내려서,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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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여기서 피해.
어? 그러면, 그, 이제, 이거 이기생이랑 삼기생들한테도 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기생, 삼기생한테는 이미 먹혔어.
선배니까. 뭐, 먹혔다고?
<laughs>
<laughs> 아, 기강 못 잡았어?
음, 먹혔어. 이미 늦었어. <laughs>
<laughs>
이기생, 삼기생 어떻게 하는지 알아?
뭐라는데?
일선배께 귀여워. 화내는 것도 귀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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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럼 뭐라고 하는데?
<laughs> 씨, 씨, 선배라고!
이, 하지마!
<laughs> 귀엽, 귀엽다고 하지 마라 하면서 하는데.
선배라고. 어, 그리고 귀엽대?
아, 귀엽다고 하지 말라는 것도 귀여워. <laughs>
완전 먹혔는데? 아니, 니기생 삼기생한테 먹혀놓고 나 같은 뉴비한테나 센 척 하려고 하고.
그니까, 이미 늦었어. 아니, 여기서는 업으로서 선배잖아.
근데, 광질이랑 농, 농질은 내가 더 잘할 듯?
당신 레벨은, 음. 넘브 레벨은 얼만데?
놀라지 마. 십삼.
와, 개저밥인데?
<laughs> 개, 개족밥은 좀, 아니, 어느 정도, 아니, 어느, <laughs> 어느 정도길래.
어? 그걸로 자신 있다고 하지 말래? 나 랭커야, 랭커.
아니, 그 정도인가? 서버가 뭔가 좀 이상하네?
아, 그것도 뿐이었어. 나 십 등 안에 들어가.
그 정도야?
나 이거 남모사버 브이아이피야.
와, 브이아이피야? 그러면 서버에 기부했어?
아, 그거는 그, 그 브이아이피는 아니고 유니온 브이아이피라는 게 있어.
아, 아, 아. 아, 유니온 브이아이피? 아, 외국인이라서 기부하면, 안, 그, 기부 안 했구나.
아니, <laughs> 외국인이어도 기부할 수 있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러면, 그러면 해줘!
기부하면 안 되나?
해줘!
기부해도 되지 않나? 근데 하면, 하면 어, 나, 나도 모르겠네?
나도 잘 몰라. 외국인이 아니라서.
해도 되지, 그치?
음.
아, 근데 세금로 기부하고 있어. 괜찮아.
아니, 얼마나 냈는데, 세금?
실제로?
음. 어, 어제 얼마 냈음?
아, 마크로.
음. 아니, <laughs> 실제로, 실제로는 좀, 실제로는 좀, 그거를 여기서 얘기하면 좀.
어제? <laughs> 실제로는 말 못하지. <laughs> 맞다.
아니, 돈 많이 벌어서 뭐 할 건데요?
돈 많이 벌어서 한국 살려고.
음.
<laughs>
아, 한국에 집 사고 막 그러려고?
아니, 한국이라는 나라 살려고.
<laughs> 아니, 잠깐만.
돈 벌어서.
여러분들, 돈 그만 주세요! 한국 정복하려고 왔구나. 시꺼먼 속내를 드디어 드러냈구나.
아!
시꺼먼 속내를 드디어, 드디어 드러냈구나.
살 수 있겠냐고. 그렇게 벌을 수 있겠냐고. <laughs>
음. 여러분들의 돈이 한국이 팔려나가는 거예요. 치즈 그만, 그만.
유니.
여러분, 윤희, 앞으로 윤희한테 치즈 쏘면 매공도입니다. <laughs> 한국 팔리는데 도와준 거예요.
<laughs> 그래, 나는 뭐 치즈 받으려고 방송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랑 같이 재밌는 시간을 즐기려고 어, 방송을 하는 거니까 안 주셔도 됩니다.
어머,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진짜 안 주면 좋겠다. 저 저렇게 말은 저렇게 하는데, 마음 이제 민심 다스리면서 결국 돈 받으려고.
아, 안, 아, 안 주셔도 돼요. 아, 진짜로.
그럼 진짜 안 줘보죠, 한 달만?
진짜 한 달을.
아, 어.
어머야, 블루치즈 왔어. 어, 블렘님 치즈 왔어.
아니! 내 치즈를 거기 왜 써요? 저는, 저는 지금 공익가 있는 것도 아닌데.
뭐야. 아, 감사합니다.
이 매공도야!
아, 아이, 고마워요.
그, 닉네임 뭐예요? 닉네임 뭐예요?
이금연이라서 모르겠네.
아니, 입금형인 거 볼 수 있는 거 알잖아. 스튜디오 키면 볼 수 있어.
아, 그렇게까지 왜 하게요. 또 이금연, 어, 또 왔어. 아, 감사합니다.
아!
아, 뭐야, 또 왔어. 뭐야. 아, 뭐야. 어머, 오만 원 뭐야. 감사합니다.
야, 이 매공도들아!
와, 감사합니다.
이 매공도들아!
어, 뭐야, 오만 원, 씨!
아, 유치즈 천원 감사합니다.
미쳤다.
제가 한국 지켜볼게요.
<laughs>
한국 지켜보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블루치즈, 와, 만원 감사합니다.
아!
와, 블루치즈 추가 감사합니다.
유치즈 십만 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연습 중. 쏘면, 쏘면, 쏘면 반응하려고 리액션 연습 중.
<laughs>
감사합니다! 유치즈 십만 원 감사합니다.
그라, 그라인 거 말하자마자 알아버림. <laughs> 연습 중. 자치네. 저러니까 뭔가 진짜 주려고 했던 사람이 손가락 멈췄어.
아니, 아니야. 어차피 안 주려고 했음. 에쿵. 근데 일본어 잘하지 않나요?
아닌데?
소코마데다.
잘한다는 거는 유니 레벨을 한국어로 말하는 거고.
<laughs> 아니, 아, 근데 좀 잘하긴 해. 외국인 치고 진짜 잘하긴 해. 그건 인정.
음.
외국인 치고 잘하는 거 인정.
유니 앞에서 일본어 잘하지 않나요? 이렇게 말할 거면은 유니 좀 더 한국어가 되고 나서 말해야.
이, 이, 삼, 사, 오, 육, 칠, 칠, 구, 육.
그래야 인정들어. <laughs> 시치 시치. 시치 시치 뭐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라샤이마세.
<laughs>
이라샤이마세.
외노자 같다.
오, 오.
이라샤이마세 이렇게 해야지. 이라샤이마세.
이, 이라샤이마세. 오마야 코로스.
와, 진짜. 십덕어도 재밌는 십덕, 십덕어 골라서 말하지.
아!
어떻게 이렇게 재미없는 십덕어를 골라서 이걸 꺼내서 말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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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센파이 제가 그, 애니를 좀 안 봐가지고. 아,
뭐야, 애니도 안 봐.
네.
일본어도 못해.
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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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일본 아는 것 좀.
애니를 안 보고 일본어 잘한단 말을 하지 마세요.
네, 죄송합니다. 저 일본어 못하는 것 같아요. 앙, 기모띠.
안 기모띠는 또 자치네.
<laughs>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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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